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주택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특히 혼자 계시거나 부부가 함께 살고 계신 분들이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곳을 찾기가 정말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정부에서 운영하는 고령자 복지주택이라는 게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게 생각보다 조건도 괜찮고 저렴한 가격으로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정말 좋은 제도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는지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고령자 복지주택이 뭔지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고령자 복지주택은 말 그대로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해서 정부나 지자체, 그리고 LH 같은 공공기관에서 저렴하게 공급하는 임대주택이에요. 보통 아파트 형태로 지어지는데요. 일반 주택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안정적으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진 거죠. 게다가 요즘은 배리어 프리 시설이라고 해서 문턱 없애고 손잡이 달아주고 휠체어 가는 수 있게 복도를 넓게 만드는 등 어르신들이 생활하시기 편하게 설계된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정말 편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과연 누가 신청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죠. 1. 연령 조건. 기본적으로는 만 65세 이상이어야 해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온 날을 기준으로 만 65세가 넘으셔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최근에는 일부 지역에서 만 60세부터 신청할 수 있도록 기준을 낮춘 곳들도 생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65세는 안 됐지만 60세가 넘으셨다면 본인이 사시는 지역에서 혹시 그런 공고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부 중에 한 분만 나이 조건을 충족하셔도 신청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남편분은 67세인데 부인은 62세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신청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조건, 무주택자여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신청하시는 분 물론이고 같이 사는 세대원 전부가 집을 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본인 명의로 된 아파트, 주택, 심지어 분양권 이런 것도 다 해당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최근 5년 이내에 주택을 처분한 기록이 있으면 신청이 제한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집을 팔고 나서 바로 신청하시려는 분들은 이 부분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소득 및 자산 기준이에요. 이 부분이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여야 해요. 공급 유형에 따라서는 50% 이하 또는 100% 이하로 나뉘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소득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건 부부 합산 소득으로 계산되니까 참고하세요. 그 다음 자산 기준인데요. 총 자산은 보통 2억에서 3억 원 이하로 제한돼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자산이라는 건 부동산, 예금, 자동차 이런 것들을 다 합친 금액이에요. 특히 자동차 가격은 3,500만 원에서 3,700만 원 이하로 제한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고급 외제차 같은 걸 갖고 계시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4. 우선 공급 대상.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 게 우선 공급 대상이라는 게 있어요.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 한부모 가족, 주거 지원이 시급한 가구, 이런 경우에는 다른 분들보다 먼저 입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런 조건에 해당되신다면 꼭 공고문에서 우선 공급 항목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는 뭔지? 이 부분이죠. 서류가 좀 많긴 한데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제가 리스트로 정리해 드릴 테니까 메모하시거나 영상 설명란에도 적어놨으니 참고하세요. 기본 서류, 주민등록 등본, 이건 가족 구성원 확인하는 용도예요. 가족관계 증명서, 배우자나 자녀관계 확인하는 거죠. 신분증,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준비하시면 돼요. 건강보험 자격특실 확인서, 직장가입자인지 지역가입자인지 확인하는 서류예요. 소득 및 자산 관련 서류, 소득금액 증명원, 국세청에서 발급받으시면 돼요. 본인 소득을 증명하는 거죠. 납세증명서, 세금 잘 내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서류예요. 부동산 등기부 등본, 집이나 땅 같은 부동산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고요. 자동차 등록증, 차를 갖고 계시면 차량 가격 확인용으로 필요해요. 무주택 관련 서류, 무주택 증명 서류, 과거에 집을 처분한 적이 있는지 확인하는 서류예요. 수급자 및 특례 관련 서류.
기초연금, 생계급여, 의료급여 증명서. 해당되시는 분들만 준비하시면 돼요. 국가유공자 증명서, 보훈 대상자라면 추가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기타 서류, 건강진단서, 일부 지자체에서는 건강상태 확인을 위해 요구하기도 해요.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보통 신청서와 함께 작성하게 돼 있어요. 주의사항. 모든 서류는 접수일 기준 1개월 이내 발급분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일찍 떼지 마시고 신청 직전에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역마다 모집 시기마다 추가로 요구하는 서류가 다를 수 있으니까 반드시 공고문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해요. 주민센터나 LH 지역본부에 가시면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두시니까 잘 모르시겠으면 전화로 문의하시거나 직접 방문하셔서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제 서류도 다 준비됐다. 그럼 어디 가서 신청하면 되느냐? 이 부분이죠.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 그리고 직접 방문해서 하는 방법. 먼저 온라인 신청 방법인데요. 가장 편하고 빠른 방법이에요. 마이홈포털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공공주택 통합 포털인데요. 여기 들어가시면 전국에 있는 고령자 복지주택 모집 공고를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요. 들어가셔서 입주자 모집 공고 메뉴를 클릭하시고 본인이 살고 싶은 지역이나 현재 사시는 지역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모집 중인 공고들이 쫙 나와요. 거기서 원하시는 단지를 선택하시고 온라인으로 바로 청약 신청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H 청약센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LH에서 공급하는 고령자 복지주택은 여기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두 사이트 다 모바일에서도 접속이 가능하니까 스마트폰으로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문 신청 방법. 온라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돼요. LH 지역본부나 주민센터에 가시면 신청서를 받아서 작성하실 수 있고요. 직원분들이 서류 확인도 해주시고 도움도 주시니까 훨씬 편하실 거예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온라인보다는 직접 가셔서 하시는 게 더 정확하고 안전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공고 확인하는 법. 그런데 신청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공고를 자주 확인하는 거예요. 고령자 복지주택 모집 공고는 1년 내내 나오는 게 아니라 특정 시기에만 나와요. 그러니까 마이홈포털이나 LH 청약센터를 자주 들어가서 확인하셔야 기회를 놓치지 않으세요. 공고는 보통 2주에서 한 달 정도 기간을 주고 접수를 받기 때문에 늦게 알면 놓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역 신문이나 지자체 홈페이지에도 공고가 올라오니까 여러 경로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 자, 이제 거의 다 설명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1. 공고마다 조건이 달라요. 같은 고령자 복지주택이라고 해도 지역마다 단지마다 세부 조건이 다를 수 있어요. 어떤 곳은 만 60세부터 신청할 수 있는데 어떤 곳은 만 65세부터만 가능할 수도 있고요. 소득 기준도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신청하려는 그 단지의 공고문을 반드시 꼼꼼히 읽어보셔야 해요. 대충 넘어갔다가 나중에 자격이 안 돼서 탈락하시면 정말 억울하잖아요. 2. 경쟁률이 있을 수 있어요. 고령자 복지주택은 인기가 많아요. 특히 서울이나 수도권은 경쟁률이 꽤 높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신청한다고 해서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추첨이나 점수제로 선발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 곳에 신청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3. 허위 서류 제출 금지. 이건 당연한 얘기지만 절대로 서류를 허위로 작성하거나 꾸며서 내시면 안 돼요. 나중에 적발되면 입주 자격이 박탈될 뿐만 아니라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정직하게 본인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제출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4. 문의는 적극적으로 하세요. 모르는 게 있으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물어보세요. LH콜센터나 마이홈포털 고객센터 또는 주민센터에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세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도움을 받으시는 게 훨씬 빠르고 정확해요.
자, 여기까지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해서 입주 자격부터 필요 서류, 신청 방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렸어요. 정리하면 만 65세 이상 무주택자가 기본 조건이고요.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마이홈 포털이나 LH 청약센터에서 공고 확인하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공고문은 꼭 꼼꼼히 읽어보세요. 고령자 복지주택은 정말 좋은 제도예요. 안정적으로 살 수 있고 저렴한 가격에 좋은 환경에서 노후를 보낼 수 있으니까요. 특히 요즘은 전국적으로 공급 물량이 늘고 있고 서울뿐 아니라 지방에도 많이 지어지고 있어서 기회가 정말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자격이 되신다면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어르신들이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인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